반갑습니다. 지난 이십삼 강 레위기의 내용 구조를 말씀드리고 난 후에 여러 사정이 생겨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이십삼 강 레위기의 내용 구조에 이어서 레위기를 알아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하다가 이 영상에 앞서서 성도와 율법의 관계, 그리스도인은 율법을 지켜야 하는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 본 영상을 준비하여 올립니다. 성도와 율법의 관계. 하나님은 출애굽케 한 이스라엘 자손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시고 이스라엘 자손과 선민언약 체결하시기 전에 모세에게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에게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백성이 일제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합니다. 여기서 선민언약 체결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십팔 강에서 선민언약 체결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민언약 체결에서 이 선민은 가릴 선자와 백성 민자를 씁니다. 뽑은 백성이란 뜻이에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그랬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는 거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순종을 뜻하는 거죠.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모든 민족 중에서 뽑은 백성이란 뜻이죠. 선민이 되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선민으로 뽑은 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선민 삼으시려고 모세를 통해 선민이 될 것인지는 물으시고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다고 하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성결케 한 후에 시내산에 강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선민 언약 체결을 하시기 위해 시내산으로 강림하시는데 어미 중에 강림하시죠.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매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하나님은 백성을 경고하여 가까이 못 오게 하신 후에 십계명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장엄한 강림과 율법 수여를 목도한 백성은 두려워 떨면서 모세에게 중보자가 되어줄 것을 요청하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시민법과 의식법을 말씀하셨고 백성은 한 소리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우리가 준행하겠다고 함으로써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민 언약 체결이 됩니다. 선민 언약 체결의 과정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민이 될 것인지를 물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시내산에 강림하시어 율법을 준수할 것을 물어보시죠. 이스라엘 자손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법을 다 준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선민 삼으시고 율법을 수여하십니다. 선민 언약 체결 과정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민이 될 것인지를 물으셨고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다고 하자 강림하셔 율법 준수할 것을 물으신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법을 준행하겠다고 하자 그들을 백성 삼으시고 율법을 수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선민 언약 체결 전에 첫째는 선민이 될 것인지를 물으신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선민으로서죠. 율법을 준수할 것인지, 이 두 가지 조건을 물으신 거예요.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단 한 가지라도 이스라엘 자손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백성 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민 언약 체결도 안 하죠. 그리고 율법도 수여하지 않으십니다. 선민 언약 체결은 쌍무계약으로 체결되었는데 그 의미는 이제 하나님은 선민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됨으로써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할 책임과 의무가 있으시며 동시에 이제 이스라엘은 선민으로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준수하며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의무가 있는 계약, 쌍무계약으로 선민 언약 체결이 된 것입니다. 쌍무계약은 어느 한쪽이 계약을 위반하면 파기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 절대 계약을 위반하지 않으시지만 문제는 인간입니다. 이스라엘이죠. 성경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두 왕국이 하나님과 언약한 쌍무계약을 어기고 우상 숭배하며 도덕 윤리의 타락을 일삼다가 결국 멸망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선민언약 체결을 할 때 이 계약이 쌍무계약이며 이스라엘이 율법을 수여함으로 쌍무계약에 동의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선민언약 체결을 쌍무계약 방식으로 체결하였는데 여기서 율법은 하나님이 왕으로서 선민 삼으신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법이다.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그분의 뜻을 따라 율법을 준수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그리고 율법을 준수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왕과 백성의 관계로 맺어지게 하는 매우 특별한 방법이에요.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부인하거나 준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관계를 부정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지키거나 지키지 않아도 되는 선택의 법이 아니야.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렇다면 율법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만이 준수해야 하는 것이다. 아니다. 신약시대의 성도 그리스도인들도 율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그랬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이 말씀이 같은 말씀이죠. 내 소유가 되겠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 말씀 같은 말씀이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제사장들이요, 이 말씀은 같은 말씀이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거룩한 나라다. 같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선민 언약 체결을 하면서 선민이 된 것처럼 이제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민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브라함의 혈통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 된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은 영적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된 것이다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구약시대이든 신약시대이든 막론하고 율법을 준수해야만 당연하며 의무입니다. 또한 구약시대 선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것처럼 신약시대 선민이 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즉 성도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 삼으신 것엔 그 목적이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들을 영적 이스라엘로 선민 삼으신 것 또한 그 목적이 있으신 겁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소유로 선택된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 나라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타락한 세상 나라를 중재하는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널리 전파하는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으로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할 책무가 있는 것처럼 신약시대 그리스도인들도 선민으로서 책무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하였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란 왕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직을 가리키는데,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께는 제사를 드리는 자로 세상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는 자입니다. 제사장 직분의 사명은 첫째는 중보자요, 둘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중보자 역할은 죄악된 세상을 위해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움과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성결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직무를 감당해야 됩니다. 둘째는 복음 전파의 사명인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덕이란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무엇을 말하느냐? 진리, 곧 복음 전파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신약시대 선민 삼으신 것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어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곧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자손을 선민 삼으신 것이 선민으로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널리 전파하라는 목적이셨고, 신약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선민 삼으신 것은 왕 같은 제사장들로 복음의 진리를 세상에 널리 전하라는 목적이 있으신 것입니다.
성도는 율법을 수여하고 율법을 준수해야 하며 성도의 사명은 중보자로서의 기도와 복음 전파입니다. 모든 율법을 준수해야 하는가 물음이 있을 것인데, 이에 대한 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삶을 규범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상적인 공동체를 세우며 보존하는 데 있습니다. 율법의 기능은 율법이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은 없어도 모든 사람을 죄 아래 가두어 인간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구원의 길을 바라보게 하고 갈망하게 함으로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율법의 기능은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시키는 거예요. 율법은 모든 사람을 죄 아래 가둔다 했어요. 그리고 인간의 의에 대한 전적 무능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야 율법의 모든 요구를 성취하여 율법의 완성자가 되신 구세주 그리스도를 갈망하게 합니다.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죠. 율법은 크게 도덕법과 시민법과 의식법으로 나눕니다. 도덕법은 선민, 도덕법은 선민으로서의 본연의 기본 자세를 규정하는 법이죠. 시민법은 선민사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지켜야 될 사회 규범을 규정한 겁니다. 의식법은 하나님을 향한 제사법, 절기를 규정하고 그 다음에 성결을 유지하는 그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율법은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규범이에요. 율법은 크게 셋으로 나눈다 그랬죠. 도덕법과 시민법과 의식법으로 나누는데, 자, 이 의식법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이렇게 하라 라고 주신 법이 바로 이 의식법인 거예요. 그리고 이 도덕법은 대신의 관계죠. 일 계명부터 사 계명, 대인의 관계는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라 라고 주신 법이 이 도덕법이고, 또한 이 시민법은 선민사회는 이렇게 살라고 해서 주신 법이 바로 시민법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정리했는데요. 자, 의식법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이에요. 도덕법은 대신의 관계와 대인의 관계로 되어 있고요. 시민법은 선민사회, 선민사회는 이러한 법으로 살아가라 라고 주신 것입니다. 시민법과 의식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는 드리지 않습니다. 시민법은 선민의 사회가 상호간에 존중과 배려하는 바람직한 공동체를 이루라고 주신 규범으로 신약시대에서는 시민법을 준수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교회가 탄생합니다. 복음은 초대교회에서 전 세계로 확장되어 전파되는데 이때 선교사들은 이스라엘의 시민법이 각 나라의 시민법과 충돌되어 복음을 거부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민법을 전하지 않습니다. 각 나라와 각 나라 시민법이 달라요. 역시나 이스라엘과도 그 시민법이 다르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민법을 전하지 않지만 복음과 함께 시민법의 정신이에요. 그 시민법의 정신이 뭡니까? 이웃사랑이죠. 아름답고 바람직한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였다. 시민법을 전하지 않았지만 시민법의 정신은 전한 거예요. 교회가 탄생하면서 복음은 전 세계를 향해 나가는데 옛 이스라엘의 시민법은 각 나라에 다 통할 수 없는 법칙이 많았다. 이스라엘의 시민법이 각 나라의 시민법과 충돌하기에 초대교회는 시민법을 전하지 않았다. 고린도전서 칠 장의 배경, 당시 고린도 교회를 봅니다. 당시 사회 관습에 따라 신분이 노예인데 그리스도인이 된 이들에게 보호자에 대해 도덕적 의무와 충성과 봉사의 의무를 다할 것을 당부하였어요. 비인간적인 당시의 노예제도 분명히 사회 정치적으로 불평등한 신분인데 그들 사회의 시민법을 인정하였다. 노예제도 자체를 반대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옹호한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노예 신분으로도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만을 밝혔으며 노예들에게 그들의 주인들에게 복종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의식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는 드리지 않습니다. 의식법은 제사법, 절기법, 성전법을 말하는데 이 의식법은 제사제도, 절기, 음식에 대한 규례입니다. 의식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완전한 속죄 제사를 깨닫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구약의 제사제도를 주시어 짐승의 제사로는 사람의 죄가 속량되지 못하며 완전한 속죄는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뿐인 것을 가르치기 위해 구약의 제사제도가 세워진 것이다. 구약의 제사법을 주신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대속제물이 제사자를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하나님은 제사자에게 사죄의 은총을 내리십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희생제물과 나를 동일시하는 제사자의 믿음을 보시고 간과하여 제사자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사자는 제사를 드린 사람을 말합니다.
구약의 제사법을 먼저 주신 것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를 완성하셨죠. 구약의 제사법에서 적용되었던 죄사함의 법칙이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제사에 적용되어 이를 믿는 자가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죠. 그걸 예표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대속제물의 희생을 받으시고 제사자의 죄를 사해 주신다는 믿음, 이 믿음은 제사자에게 요구되는 제사의 정신입니다. 구약시대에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제사의 정신이에요. 이 제사의 정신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라는 것이죠. 이 제사의 정신은 구약시대의 제사자가 가져야 할 정신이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도래한 신약시대의 모든 예배자가 가져야 할 정신입니다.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에는 의식법을 더 이상 드리지 않지만 구약의 제사법의 정신을 승계되어 이 제사법의 정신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제사를 만나야 하며 나아가 이 제사법의 정신이 죄사함을 주는 하나님의 은혜죠. 예배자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구약의 제사법에서 그 속죄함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대속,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되는 거고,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중요한 것은 뭐냐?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의 신약시대의 선민이 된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그러한 정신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정신이 예배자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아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예배자가 죄사함의 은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며 감사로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도덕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도 계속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율법 중에 시민법과 의식법은 드리지 않지만 도덕법은 십계명은 계속 준수합니다. 도덕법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생활규범이며 신약시대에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생활규범으로 지금도 변함없이 지켜지기를 요구하는 법입니다. 도덕법을 요약하면 십계명이죠. 십계명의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오에서 십 계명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 관한 법입니다. 이 도덕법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높은 수준의 윤리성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높은 수준의 윤리성을 요구합니다. 시민법과 의식법과는 달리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도 그리고 정말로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존속되는 법이다. 영원한 법이다. 그러한 말입니다. 이 도덕법은 기독교인들의 바른 삶의 기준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며 한편으로는 끝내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기준으로서 역할을 하며 세상 끝날까지 존속합니다. 성도와 율법의 관계, 성도와 나라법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도는 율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나라법도 준수해야 합니다. 율법이 기준이 되어서 나라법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나라법보다 상위의 법이다. 성도는 먼저 율법을 따라 지켜야 하며 나라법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나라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계명을 봅니다. 십계명이 오 계명이죠. 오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랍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법조항이 없어요. 효를 행하라는 그 법조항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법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법조항이 없어도 율법은 상위법으로 나라법보다 위다는 거예요. 나라법 그 위의 법이므로 이 상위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율법은 상위법이므로 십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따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다. 또한 십계명 중에 제칠 계명이죠. 간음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법으로 이천십오 년에 간통죄가 폐지되어서 법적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통죄가 폐지되어서도 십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하셨으니 성도는 나라의 법보다 상위법인 율법을 따라 간음, 간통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율법이 기준이 되어 지키고 그 다음에 나라의 법을 지켜야 하며 이러한 법의 정신을 가진 그 율법의 정신이죠. 가진 그 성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도덕법은 그저 지키면 좋고 안 지켜도 그만인 관념적 율법이 아니다. 훗날 우리 인생의 심판과 천국 상벌을 위한 실존적 기준이 되는 법으로 성도는 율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율법을 준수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